안녕하세요. 세바시 대학 이기 수료생 김세민입니다. 드리고 싶은 질문이 있는데요. 혹시 여러분은 삶의 마지막 순간이 온다면 사랑하는 사람들이나 가족들로부터 어떤 이야기가 가장 듣고 싶을 것 같으세요? 살기도 바쁜데 <laughs> 생각해 본 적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저 역시 그랬습니다. 저희 아빠가 암 선고를 받기 전까지요. 아빠의 마지막 순간에 저는 어, 아빠 손을 잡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아빠, 고생이 많았어. 왠지 모르겠지만 그 말이 가장 먼저 나왔습니다. 어, 엄마랑 같이 장사를 하셨습니다. 어려운 형편에 애를 쓰다가 아빠가 가시게 됐는데 장사 마치고 들어오면 자식들이 자는 방 문을 다 열어서 자는 모습을 보고 나가셨어요. 근데 그 당시에는 그게 굉장히 짜증나더라고요. <laughs> 잠이 들려고 하는데 아빠가 들어와서 잠을 깨우니까 아, 우리 아빠는 센스가 없다. 다 큰 딸내미 방을 불쑥불쑥 들어오고 센스가 없다 이렇게 생각했는데요. 이제 생각해보니까 그게 아빠가 저희를 사랑하는 방식이었고 굉장히 그립습니다. 아빠가 암 선고를 받기 되기까지의 스토리가 있는데 저희 아빠는 저처럼 굉장히 건강한 사람이었거든요. 그런데 한 이 주 정도 어, 감기가 떨어지지가 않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동네 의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우연히 받았다가 간 쪽에 까만 혹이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됐어요. 근데 처음에는 불행 중 다행으로 암이긴 하지만 간의 삼분의 이 정도를 절개하면 생명에는 지장이 없을 거라고 하셨거든요. 수술 당일날 이 판도가 완전히 바뀌었어요. 어떻게 됐냐면 횡격막, 폐, 담관, 그리고 간까지 이미 손쓸 수가 없는 상태에 와버린 겁니다. 정말 마른 하늘에 날벼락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인지 정말 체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의사 선생님께서는 아빠의 상태를 보고 일 년 정도 더 계실 수 있을 것 같다고 가족들에게 알려주셨어요. 아빠하고 저희는 이제 병을 이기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공기 좋은 곳에 운동도 가고 좋은 음식도 먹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십 개월 정도가 지나니까 통증이 점점 강해져 와서 더 이상 견딜 수가 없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.
아빠가 그때쯤 호스피스 병원에 입원을 하셨어요. 입원한 지 얼마 안 돼서 어느 날은 아침에 전화가 왔습니다. 어, 세민아, 아빠가 오늘 힘든 것 같으니까 병원에서 일 인실로 지금 옮기라고 했다. 그러니까 동생들 데리고 빨리 병원으로 와라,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근데 병원에 가니까 아빠가 침상을 세워놓고 좀 구부정한 자세로 앉아 계신 거예요. 허, 아빠가 저희가 온 거를 알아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안도감이 들었는데, 그 있잖아요. 드라마에서 보면 활력 징후를 알려주는 기계가 있는데 그 기계에서 점점 삐 하는 경고음이 계속 들려오는 겁니다. 그래서 마음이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. 이게 무슨 일인가 그랬는데 아주 좋은 수간호사 선생님께서 항상 저희를 격려해 주셨었는데 오셔서 저에게 이렇게 알려주셨습니다. 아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다. 할 얘기가 있으면 지금 서둘러서 전하라, 이렇게 알려주셨어요. 근데 그 순간이 되니까 할 말은 너무 많은데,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말이 나오지가 않는 겁니다. 목이 너무 아프고 목구멍에 말이 걸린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어, 아빠를 보고 있다가 뭔가 시간이 없는 것 같아서 급박한 마음에 아빠 손을 잡고 이런 이야기를 먼저 하게 되었습니다. 아빠, 그동안 고생 많았어. 그 얘기가 가장 먼저 나오더라고요. 아빠의 그 체액이 말라버린 그 몸에서 눈물이 떨어지는 걸 제가 봤습니다. 아빠가 의식은 없어져 갔지만 제 이야기를 들으신 것 같더라고요. 그렇게 아빠를 그날 보내드리게 되는데 그게 제 아빠에 대한 마지막 기억이에요. 그 이후로 아빠가 가시는 모습을 봤잖아요. 그러니까 집에 돌아와서도 잠이 들려고 할 때 그 장면이 너무나 선명하게 자꾸 떠오르는 거예요. 그래서 막 숨이 차오고 두렵기도 하고 아빠에게 그동안 대들고 형편이 어렵다고 아빠한테 원망하고 이랬던 것들이 너무 후회스럽고 아주 복잡한 감정들에 저는 사로잡혀서 제대로 잠을 잘 수 없는 날이 많았습니다. 그리고 너무너무 무서웠어요. 그런데 죽음을 피하려고 해도 생각을 피하려고 해도 계속 생각이 찾아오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결심을 했어요. 강의도 찾아보고 영상도 보고 책도 읽으면서 과연 죽음이 무엇인가 공부를 막 하고 파고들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공부를 한 이 년 가까이 제가 거기에서 사로잡혀 있다가 결국 얻게 된 결론이 뭐였냐면 우리는 누구나 죽음을 향해서 간다는 겁니다.
그리고 나니까 이 삶이 너무 소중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어, 나 이거 슬픔에만 사로잡혀 있을 수 없겠다. 아빠가 이런 모습을 보면 좋아하실까? 내가 더 행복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펼치고 이거를 아빠가 기다리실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내 현재에 더 행복을 찾기 시작했습니다. 엄마가 계시니까 엄마한테도 위로도 해드리고 여행도 떠났습니다. 아빠 육십 세가 되던 해에 가셨는데 해외여행 한번 못 모시고 간 게 굉장히 한이 되었거든요. 그래서 엄마랑 여행도 떠나고 또 맛있는 음식들 먹으면서 하루하루 감사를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. 언젠가는 우리가 생각하고 싶지 않아 하지만 조금 그런 순간들이 오겠죠. 저 역시 그럴 겁니다. 제가 나중에 듣게 된 이야기인데 아빠, 엄마께서 처음에 호스피스 병원에 입원할 때 대문 밖에 짐을 싸서 나서다가 발이 떨어지지 않아서 그 앞에 서서 한참을 우셨다고 해요. 다시는 이 익숙한 집에 돌아갈 수 없다는 생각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. 저에게도 언젠간 그런 순간이 올 겁니다. 저는 후회를 남기지 않기 위해서 더 즐겁게, 더 나답게, 그리고 더 감사를 많이 느끼면서 살기 위해 노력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께도 그런, 어, 삶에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